오케이.
아, 너네 옷 좀 입어라. 아, 이 사람들이 진짜 너무 못생겼다. 리얼 너네. 아리나, 그래서 연애는 잘 돼가?
뭔 소리야?
행복하냐, 이하리?
너 연애 족박아가지고 그때 술 존나 처먹고 있더만.
아, 그거 그냥, 다 연기야. 무슨 소리야.
얘는 나 안 좋아해 이러면서 막 울면서 술 처먹고 있더만.
아닌데?
울어야 위로가 됩니다.
남자 입장에서 찾는데 그 술 처먹고 그지랄하고 있으면 정 더 떨어져.
아. 뭐 차이고 이런 것도 없어. 아!
<laughs> 확인 미션.
비상, 비상! 치킨집 각방 1000개!
와!
네!
자살을 한다고?
그거 내가 버렸어. 그거 잘못 쓰면, 뭐야?
어, 총소리!
뒷 잡는 중, 뒷 잡는 중. 친구 패는 중.
못 찾는 중.
사람인 것 같은데 무빙이 약간.
여기서 이렇게.
사람 하나 기절.
<laughs>
컷.
어디요?
사람 컷.
보자, 보자. 사람인지 보자.
걔는 봇인 듯.
볼 수도 있
아닌데? 사람인데?
와.
<laughs>
와, 꿀탱탱.
걔는 봇이야. 걔는 봇이야. 놀리지 마.
아니, 꿀탱탱이 뭐 프로 안 했나? 배그 프로?
옛날에
어디까지 소문내고 다닌 거야? 모르는 사람이 없네?
아니 이하리는 내 팬이라서 아는 거야.
<laughs> 아, 사람이 막 그냥 돌아다니는구나. 어, 또 죽었다. 아! 다 죽여, 쟤가.
근데 꿀탱탱 총은 잘 쏘나 본데?
그니까 왜 이렇게 많이 잡아?
잘 쏘는데?
<laughs>
진짜 아니야.
여기 둘. 핑 코너에 둘.
것 같아.
조심, 조심.
수류탄 맞았어.
하나 기절.
나이스. 어딨어?
집안에. 여기 집안에.
집에서.
왼쪽 집안에 기절이고 집 밖에 있다.
맞았겠는데.
맞췄어! 내가 한 대 맞췄어!
하나 기절.
걔 개피, 걔 실패기, 실패.
개피, 개피, 개피! 나이스!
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오, 꿀탱탱!
오.
아,
야!
나는 그렇게 그 바보가 아니라니까요. MMR이 좀 높았다니까.
어디?
그 나무 뒤.
어, 저기 있다.
나이스!
나이스.
와, 뭐야! <laughs>
예.
재미가 없다, 재미가.
아이고, 예. 나 갈게, 나 갈게, 나 갈게, 나 갈게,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오!
죽었다.
바보 새끼야.
와, 이거 어떻게 내려가?
아리나, 저,
와, 뭐야, 이거. 색깔 있는.
어디서 자강두천하는 거야?
아, 갈래, 씨발.
오, 갈래요?
아유.
위험해 보이는데 4번 핑 건물이야? 오, 야, 잘 쏘는데?
뚝배기 한 대. 뚝배기 한 대.
나 관전 처음 해봐가지고 몰랐어.
오, 야, 얘 잘하는데? 좀 잘 쏘는데? 약간 머리가 없는 스타일인가 봐. 잘 쏴.
꿀탱탱 lol 할 때도 그렇잖아.
아니 뭐 다 듣고 있는데 족같은 말들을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.
아, 미안, 미안.
내 2층. 백업해줘, 언니.
가는 중! 근데 나 눈이 없다, 지금 봤는데.
어디가, 어디? 2층 올라가야지. 거기서 아니, 뒤에 문, 거기 문.
아, 탱탱 오빠가 죽였다.
언니.
아이고야.
썩 구데기 죽인다.
죽었다, 내 옆에 두고 있다.
응, 잘가.
언니, 일로 와, 일로, 일로 와, 일로 와. 우리 있는 데로 와.
아, 이미 죽었어, 나.
응, 잘가.
어, 아!
보러 가볼까?
맞아, 맞아. 얘 나 안 죽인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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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 죽고 있어, 쟤.
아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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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나이스!
근데 우리 옆 칸에서 올 거야. 기다려봐.
오케이.
발소리.
야, 이하린 내 앞으로 와.
아이씨, 뭐야.
<laughs> 네가 맞아. 여기도 하나. 여기 페인트 통에 하나.
거기.
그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있었어.
푸시 갑니다.
제 기절. 빨간 옷 기절. 어, 거기 똑같은데, 똑같은데 있다.
어떡해.
커.
나이스!
오!
나이스 꿀탱탱!
오!
아, 다르다니까. 그래도
탱탱 오빠 여자친구 있어?
업지야, 출발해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여자친구 있어. 월요일 수피, 화요일 박나니, 월화 여친 있어. 월화 여친. 수목금토일 남아있어.
나는
아,
난 7명까지 가능해.
<laughs>
7명까지.
여기야?
수요일에 줄 서볼게.
오케이.
나 목요일 남친.
이하린 목요일.
목요일에 나랑 맥날 먹으러 가자.
야, 맥날 데이트 쉬운데 왜 그 사람은 안 해줬대?
아, 뭐라는
아,
아, 근데 아린이는
거야.
아파버려.
차이고 와서 나한테 좀 들이대는 건 좀, 아, 이거 매력이 좀 떨어지는데.
<laughs>
아.
안 차였다고!
오케이. 온다?
들린다.
어, 들린다.
온다.
개피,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 잡아줘. 다 개피야.
하나 잡았어. 야, 또 있다. 앞에. 아, 나이스!
어디?
아닌데? 어, 맞다. 아, 여기.
끝이지?
뒤에가 어디야?
내 쪽, 내 앞에, 도로. 도로 얘가 맞아, 라스트인 것 같은데? 아, 내 앞에. 이거 잡아야 되겠다.
걔 스르륵
기절, 기절, 기절.
아, 걔 스르륵.
아, 기절 시켰는데.
아, 백업 이거 맞냐?
난 브리핑 다 해줬는데요? 씨발로나? 어, 여기, 여기. 나무.
어?
잘 봤다.
어, 보신 것 같다, 쟤.
아, 하긴.
보시다, 보시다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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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야, 사람이다, 사람이다.
사람이다!
야, 딸피야.
뭐야, 씨발년 이거! 보신자고 천천히 때리고 있어. 야, 살려줘!
아, 저기 뒤에 있다.
될 듯?
뭐야, 쟤.
왼쪽 발 뛴다.
오, 잘 쐈. 오, 나이스, 나이스.
다리 하나 더 있었는데?
저 집 뒤에 있는데?
뭐야. 깜짝이야. 뭐야?
오야.
왼쪽에 하나 더 있네? 나 살려줘.
아, 돌 뒤에 하나 더 있는데?
거기 살려줘. 너 밑에 내려서 살려.
살려, 살려, 살려.
밑에 내려 살려. 밑에 내려 살려. 죽는다. 니 죽는다. 빼라! 빼라. 살려, 살려, 살려. 아니, 베릴 쓰는 애가 헤드 이상한데? 아니, 그냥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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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괜찮아. 괜찮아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안 해.
아, 일로 오지 마.
어, 까비. 던질 거 없어? 아, 탱탱 폭 던져보지.
아니, 위로 올라가네.
나이스, 나이스. 나무에 폭 까봐, 폭.
이상한 애 컷이다.
그렇지.
죽어라, 이 자식.
어디 집 있어?
나이스.
라스트 왼쪽.
알았어, 여기야.
라스트 지금 총소리.
아, 저쪽이야?
이건 봇 죽인 듯, 얘네가.
못 같은.
살아서 봇 죽였어.
저기 있다.
아, 너무 못 샀다.
왜 봤어?
너무 못 샀어. 잘 가라.
그렇지. 아, 그거 모르긴 한데.
아이고, 까비.
맞아, 맞긴 맞았어.
뒤졌는데? 벡터한테 뒤졌는데?
어, 야, 저거.
쟤는 보신데?
어, 야, 봇한테 뒤졌는데?
얘 봇한테 죽였고, 봇 하나 남은 듯?
뭐야, 얘네?
제 봇.
야, 얘네 왜 봇한테 죽어?
피 없어서.
아, 뭐야, 죽는 거 아니야?
아,
아니네.
어딘데?
이러면 끝이야.
아, 오, 이러면 끝이다.
오, 뭐야,
이러면 끝이야.
아, 탱탱이 총 맞고 애들이 딸피돼가지고 봇한테 뒤졌어.
꿀탱탱!
아우. 애답 써보는구만. 재밌겠다.
MK. 없다. 지금, 어? 이게 뭐야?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 해보라며.
아, 이거
하나, 둘, 1대3 같은데?
치킨 먹여줘. 책임져.
뭐야 이거.
라스트 둘. 그 노랭이 하나랑,
아, 좀 멈추지.
아, 도로를 쳤어야 되는데.
어?
스나라서 지금. 나이스.
제 라스트, 걔 라스트예요. 그 나무 뒤.
1대1.
방금 나무 뒤.
연막
거기 맞아요.
아, 나오면 뚝배기야.
있다.
지금!
아니,
아가리. 좀만 더 나왔어. 이거 우각 쓰면 안 되나? 우각 쓰면 안 되나?
잘 가라!
이거 한 번 더 맞으면 간다, 너?
아, 까비. 아.
한번 페이크?
잉? 나오면 죽는 거지, 그냥.
나이스!
야!
에이씨.
뭐야?
꿀탱탱!
이 사람 죽어가지고.
김태형! 김태형! 김태형!
김태형, 김태형, 김태형.
뭐야?
우리 그냥 힘으로 밀어버리면 돼. 힘에서 지지 않아.
찍어 누르면 돼.
우리 타노스야 지금. 내가 redstone 할게.
오케이, 나 하스스톤.
오케이.
나 인피니트 스톤.
오케이. 나 그럼 스톤 에이지.
구상 한번 찍을게.
아, 이거 미친. 아니,
아, 씨발 이 새끼야! 쇼빨로마 지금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왜 쳤어?
야, 뭐야, 나 구성한 거 아니. 아니, 미친
<laughs>
뭐야?
새끼야!
앞에, 아니 얘기를 해줘.
적당히 해!
앞에 지영이 좀 구데기라고.
아, 내 풀도, 아니, 내 풀도핑, 나 깜짝 놀랐는데 맵 보고 있었는데 심장 터질 뻔했다, 씨.
야, 주스 없냐?
<laughs>
주스 없냐?
같은 놈, 씨.